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네, 감기 조심하세요. 제가 감기가 심하게 걸려가지고 고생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의 감기를 내가 다 걸릴 테니까 <laughs> 여러분은 감기 걸리지 마시고, 어, 오늘 이제 추수감사주일이고 기쁨 나눔 주일인데요. 어, 오늘 혹시 처음으로 청년부 예배 오신 분들 있습니까? 어, 네. 어, 우리 어린이, 네, 환영합니다. <laughs> 벌써 청년이 되고 싶은 마음에 왔는데, 네, 오랜만에 나오신 분, 네, 없으세요? 아, 있으세요? 아, 집사님께서 <laughs> 오랜만에 청년부 예배 나오셨습니다. 네, 환영합니다. 우리 다 함께 환영의 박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나가실 때 그 떡이랑 그리고 만삭인 제 아내가 열심히 <laughs> 만든 선물이 있으니까요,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차 한잔하고 싶은 마음, 또 한 끼 식사하고 싶은 마음을 담아서 소박하게 만들었으니까 받아가셔서 <laughs> 차 드시고 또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네. <laughs> 네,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이제 주기도문 여섯 번째 시간이에요. 벌써 여섯 번째 시간이고 다음 주가 마지막입니다. 아, 아쉽죠? 뭐 저만 아쉽습니다. 오늘 여섯 번째 시간인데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이 구절을 가지고 이 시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오늘 이제 추수감사주일이다 보니까 감사에 대한 설교를 해야 되나 했는데, 일단은 그 우리가 또 시리즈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요. 여러분 감사하시죠? 네, 지난 한 해 돌아보시면서 감사하시죠? 네, 감사하지 못하겠습니까? 이를 악물고 감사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인도해 주신 하나하나의 순간들을 기억해 보시면서 여러분 감사하시고 감사로 여러분의 삶을 물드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더욱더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어, 다른 번역으로 보니까요, 새번역 성경은 우리를 시험에 들지, 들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여 주옵소서라고 되어 있고요. 어, 공동번역이라는 번역이 있는데 카톨릭과 함께 번역한 공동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되어 있어요. 이 말씀을 이따 나누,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어, 마태복음 육 장 십삼 절에 이 기도는 주기도문에서는 마지막 간구예요. 뒤에 이제 다만 악의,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우리의 뭐죠? <laughs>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어, 긴장해가지고 어, 그 말씀이 있긴 하지만 이건 기도가 간구가 아니라 어, 그건 다음 주에 얘기를 할, 드릴 거고요. 어, 오늘 마지막 간구가 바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는 겁니다. 먼저 이제 우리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이 말씀을 먼저 살펴보면요. 이 왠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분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이제 성경을 읽다 보면요, 구약의 욥과 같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시험을 주시기도 하십니다. 테스트를 해보시죠. 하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요, 일부러 시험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종종 교회에서 어, 듣는 말이요, 뭐 교회 잘 안 나오고 가끔 이제 어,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이 늘 하는 말이 뭐예요? 나 시험 들었어 라는 말을 많이 합니다. 특히 교회에서 시험 들었어 이런 얘기를 종종 하는데요. 어, 그리고 하나님이 시험을 주셔서 내가 신앙생활 하기가 조금 힘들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신앙생활 못하도록 시험을 주시는 분이겠습니까? 그래서 나를 좀 가만 놔둬라. 나 지금 시험 중에 있으니까 시험 끝나면 교회 나갈게 라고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막 저를 협박합니다. 시험 끝나고 나갈 테니까 저를 좀 가만 놔주십시오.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시험을 주셔서요, 일부러 넘어뜨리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 이 말씀이 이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라는 이 기도문을 자세히 살펴보기 위해서 한 구절의 말씀을 더 살펴보기 원하는데 야고보서 일 장의 말씀이에요. 야고보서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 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라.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야고보서의 말씀이에요. 십삼 절의 말씀을 다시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라고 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않으신 분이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시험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로부터 시험받았다라고 하는 말은 잘못된 표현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 시험 받았다라고 하는 시험에 이 그 시험을 이제 단어로 보면요, 영어로는 이렇게 얘기하죠. exam이나 이제 테스트로 이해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주기도문에서 나오는 이 시험은요, 영어로는 temptation이에요. 어, 무슨 뜻이죠? 네, 유혹이라는 뜻이죠. 또 유혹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읽어드렸듯이 공동번역에서는요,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시험에 들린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우리가 유혹에 빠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도는 하나님, 제가 하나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시험에 드는 원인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혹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각자의 자기 욕심에 끌리기 때문에 우리가 유혹을 받는다라는 겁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요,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것에 유혹을 받고 계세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참 많이 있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 각자마다 각자의 나름대로의 유혹을 받고 있는데 그 유혹을 받고 있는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나뉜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가 바로 십이 절의 말씀에 시험을 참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는 시련을 견디어낸 자가 주께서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생명의 면류관을 얻을 것이기 때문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시험이 올 때에, 유혹을 받을 때에 어떠한 사람이 있다고요? 시험을 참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유혹이 올 때 유혹을 참는 자가 있다라는 거예요. 맛있는 빵이 있는데 저는 이제 식탐이 많은 사람이잖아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제가 원래 이렇게 식탐이 없었을 때는 몸이 상당히 얇았었는데 군대 갔다 와서 식탐이 늘어나기 시작하더니 앞에 뭐가 있으면 참지를 못합니다. 어, 이 교역자실은요, 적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계속 들어와요. 그러면 이제 서정호 목사님이나 이런 분들은 안 드십니다. 어, 그 대단하신 분들이에요. 근데 저는 지나가다가 눈에 딱 띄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손이 가요. 내 이성과 상관없이 손이 갑니다, 일단. 그리고 뜯고 있어요. 그러다가 한 입 물고 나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이렇게 됩니다. 시험을 참아야 돼. 우리가 유혹이 올 때 참아야 됩니다. 그것을 견디어낸 자는, 곧 인내하는 자는요, 복이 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고 계세요. 인내하는 자는 주님께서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주님이 주시는 복이에요. 참는 자, 유혹을 이기는 자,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복, 생명의 면류관을 주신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유혹이 올 때 그것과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견디는 사람이 바로 온전하고 성숙한 신앙인이 되는 거예요. 계속 넘어지고 유혹이 오면 또 넘어지고 넘어지다 보면 한 단계 더 성숙한 신앙인으로 올라가기가 힘들다라는 겁니다. 저도 다이어트를 몇 번이나 한지 모릅니다. 또 다이어트를 하고 삼 년 내내 지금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요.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요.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시험이 올 때, 우리에게 유혹이 다가올 때에 믿음으로 인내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온전하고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된다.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의 면류관을 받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건 지금 제가 우스갯소리로 제가 뭐 다이어트 이런 이야기를 하긴 했지만 우리 영적인 생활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에게 시험이 올 때요, 두 가지 사람은, 두 번째 사람은 그 시험을 온전히 받는 사람이에요. 자기 욕심에 이끌, 이끌려서 미혹되는 사람입니다. 저 같은 사람이에요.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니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 시작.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 시험을 통해서 욕심이 잉태가 되고 그 욕심이 잉태되어서 죄를 낳게 되고요. 그 죄가 자라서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시험이 왔을 때, 유혹이 왔을 때 그것을 끝까지 인내하며 온전하고 성숙한 신앙이 되어서 생명의 면류관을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그 시험이 왔을 때 자신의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그 죄를 낳게 되고 결국에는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유혹 속에 빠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날마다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십시오. 나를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예, 여러분의 시험에 들게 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을 유혹하고 있는 게 뭐예요? 예, 자본주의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 가운데 어, 저와 여러분을 가장 많이 유혹하는 게 바로 아마도 돈이지 않을까. 제가 어제 저녁에 지인을 만나서 밥을 먹는데 꼬마가 왔어요.
처음에 저희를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인사도 안 해요. 그런데 이, 이 아이와 우리가 이제 친교하기 위해, 친해지기 위해서 우리가 비장의 무기를 준비를 했죠. 스티커를 딱 하나 꺼내니까 그때부터 반응하기 시작하고, 스티커에 집중해서 또 우리를 쳐다보지 않게 되자 퍼즐을 꺼냈습니다. 그랬더니 막 애가, 아, 그래서 그때 주신 분이 너도 자본주의의 노예구나 이렇게 얘기한 걸 보는데 씁쓸하게 어야, 하지만 귀여웠습니다. 돈이 거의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세상이라고 믿는 사람은요, 그 돈으로 유혹을 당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어쩌면 명예라든지 권력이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가 미혹당하기도 하고 유혹을 당합니다. 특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남자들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마찬가지로 성적인 유혹을 크게 받게 됩니다. 우리는 그런, 이, 그런, 이런 유혹들을 받을 때요, 어쩌면 우리 스스로가 합리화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다른 사람도 그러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삼아 주시면서 여러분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그 시험에서 이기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 스스로 정결해지기를 원하십니다. 합리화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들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아십니다. 여러분이 미혹당하고 있고 여러분이 시험당하고 있는 것들을 행할 때에 아, 이건 하나님이 원치 않으시는 거야 라고 여러분의 양심이 이야기를 하고 여러분 스스로가 그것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그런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그냥 넘어가고 있죠. 합리화를 통해서 거리낌이 없는 사람이 있다면 빨리 하나님 앞에 다시 나와서 회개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걸려 넘어질 수 있어요. 유혹에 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회개가 있다라는 그 회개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하나님은 회개하는 자의 죄를 다시는 기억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유혹이 다시 찾아올 때에는 어, 이전보다는 더 강하게 그 유혹을 대처할 수 있고 결국에는 그 자리를 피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유혹의 가장 큰 위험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착각입니다. 절대로 넘어지지 않을 거야. 나는 어느 순간에도 넘어지지 않을 거야. 라고 착각이 바로 그 유혹을 이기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나 자신도 넘어질 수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그것을 대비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기도하는 사람은 대비하는 힘이 생깁니다.
저는 사역자로서 요즘에 이제 이 요 근래에 일어나고 있는 어, 한국교회, 요 근래뿐만 아니라 지금 계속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한국교회의 많은 안타까운 모습을 보면서 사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목사로서 참 부끄럽고 할 말씀이 없습니다. 드릴 말씀이 없는데 어, 사역자 역시도 돈이라든지 성적인 유혹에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기억해 두시고 저를 비롯한 목회자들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저 같은 사람이 더 위험한 사람이죠. 이 앞에 서 있는 사람이. 그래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무릎 꿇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네, 제가 기도하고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계속적으로 얘기하는 거지만 이 주기도문은요, 개인의 문제만 가지고 기도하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기도입니다. 우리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저를 포함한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공동체가, 우리 한영교회 청년부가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다음 주가 총회라고 해서 다들 시험에 들고 계시는데 기도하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나오셔도 안 뽑힙니다. 여러분 뭐 그렇게 걱정하십니까? 뭐 다음 주에 안 나와요 저, 이렇게 미리 이러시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안 뽑혀요. <laughs> 나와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도요, 요한복음 십칠 장에 대제사장적인 기도를 세상에 남게 되는 제자들을 하면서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 위함이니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세상에 남게 되는데 세상 속에서 우리의 욕심을 자극하게 되는 수많은 유혹이, 그 유혹이 많이 우리 안에 있을 것인데, 그렇게 둘러싸이게 될 것인데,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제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유혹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넘쳐나고 있어요. 우리의 신앙을 위협하는 것들이 너무나 많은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실제로 오늘 기도에 나오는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라고 하는 이 악, 실제로 이 땅에 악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이 악을 이 원어로 보면요, 악한 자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악한 자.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칠 장의 기도를 통해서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기 하시기를 위함입니다 라고 기도하신 부분이 이 악한 자에 대해서 이야기한 겁니다.
이 시대를 마치 이제 그 종말의 시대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 여러분, 이 시대가 종말의 시대인 걸 느끼세요? 어, 전혀 감각 없이 무감각하게 살아가고 계시죠? 이 시대는 종말의 시대입니다. 또 어떤 사람은 종말이면서도 그 종말의 끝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시기가 바로 이 시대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영적인, 어, 치열한 영적인 전쟁터에 지금 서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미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이긴 전쟁이에요. 이긴 싸움이에요. 이미 승리한 싸움을 싸우고 있지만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 그 전쟁터가 바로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전쟁터입니다. 전쟁의 마지막이 다가올수록 악한 자는 마지막에 더 승리, 역전하기 위해서 발악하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입니다. 종말의 시대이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마라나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완전하게 승리하며 끝나게 될 이 전쟁을 우리 아직 완성되지 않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긴장을 놓지 말고 끝까지 전쟁 중에 있다는 것을 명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대한민국 전쟁 중입니까? 전쟁이 끝나지 않았죠. 휴전 중이에요. 우리는 지금 북한과 남한은 전쟁 중입니다. 전쟁을 잠깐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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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전, 쉬고 있는 거죠. 휴와 시가 같이 나오려고 하니까 쉬고 있는 거죠. 그런데 지금 남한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전쟁이 끝난 것처럼 생각을 해요. 영적인 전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전쟁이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끊임없이 영적인 전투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이렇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 영적인 전쟁터에서 기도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악에서 구하소서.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면요, 이 악, 악한 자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 역사하는 영이라. 이 악한 영, 이 악한 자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공중, 이 세상을 가리키고 있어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을 이미 사탄이 권세 잡고 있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기 전에 허물과 죄로 이미 죽었던 사람들이에요. 간혹 기도하시다 보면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 이렇게 기도하는데 틀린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던 죄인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다시 살아난 사람들이지 죽을, 죽었다라고 인정해야 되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죽은 사람입니다. 그 상태를 가리켜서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에 잡은 자를 따랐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지배하고 있고 끊임없이 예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있어요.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유혹하며 합리화시키며 자신을 따라오도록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불순종의 아들이 되게 되도록 유혹한다는 겁니다. 이 공중권세 잡은 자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못하도록 방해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큰 계명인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못하게 하는 것이 이 사탄의 마지막 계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하게 만드는 것, 하나님을 사랑하긴 하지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게 하는 우선순위를 만들게 하는 것, 그것으로 합리화시키는 것, 그것을 사탄이 계략으로 쓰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동시에 우리의 이웃, 우리의 공동체를 사랑하지 못하도록 계속적으로 자기 중심적인 사고로 살아가도록 우리 마음에 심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공동체를 깨게 만듭니다. 개인 이기주의 사고를 계속적으로 만들어요. 농구하자! 안 한답니다. 못하겠대요. 농구하자라는데. 어, 바쁘죠. 힘들죠. 여러분, 그, 이게 이제 유혹당했다는 건 아니고요. <laughs> 제가 그 농구 때문에 제자학교를 지금 휴강을 하게 생겨가지고 그렇습니다. 제가 뛰어야 되거든요. 예, 온통 거짓 신들의 세상으로 만들어버리는 이 사탄의 계략에 저와 여러분들은 절대로 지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이 주기도문의 마지막 기도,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우리를 구해 주십시오라고 여러분들이 기도하셔야 된다. 그리고 혹 여러분들이 유혹 가운데 있을 때, 유혹 가운데 빠지려고 할 때에 이 기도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많은 유혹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문을 나가면요, 많은 유혹들이 여러분들을, 여러분들에게 달라붙어요. 베드로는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유혹을 이기는 것이 어쩌면 우리가 봤을 때 고난처럼 여겨집니다. 그런데 이 시험을 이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마지막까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승리하겠노라 확신하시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와 여러분은 아직 끝나지 않은 전쟁터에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국가적으로도 그렇고 영적으로도 그렇다라는 것을 명심하시고 날마다 깨어서 주기도로, 이 주기도문으로 기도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